서울시 중구 을지로 삼 가에는 저녁이 되면 수많은 인파가 모이는 이른바 노가리 골목이 있는데요. 청년들과 직장인들이 줄을 서는 명소가 되면서 이 노가리 골목의 원조 가게인 을지 OB베어는 중소벤처기업부의 백년가게, 서울시의 미래유산으로도 선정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주변에 비슷한 가게들이 생기면서 을지 OB베어가 임대인의 계약 갱신 거절로 퇴출 위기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에 사십 년 가까이 점포를 지켜온 소상공인을 지키기 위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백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시 중구 을지로 삼가의 노가리 골목. 저녁이 되면 맥주를 마시러 온 청년과 직장인들로 북적이는 서울의 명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새 장사가 잘 되자 이곳에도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창업한 을지 OB베어는 이 대째 사십 년 가까이 골목 장사를 하고 있는 맥주 가게. 줄 서서 찾는 가게가 되면서 지금의 노가리 골목을 만든 노고가 인정돼 서울시의 미래유산, 중소벤처기업부의 백년 가게로도 선정됐지만 지난해 건물주의 일방적인 재계약 거절 통보로 갑작스럽게 퇴출 위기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오 년 계약을 했거든요. 근데 팔월 말에 어, 저 다른, 다른 호프집하고 계약을 했으니까 너는 나가라, 그런 통보를 받고 구월 사일 날 전자로 그 명도 소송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명도 소송에 휘말리게 된 거죠.
임차인인 을지OB베어 사장은 임대인에게 임대료를 올려주겠다고 요청했지만 계약 만료 전에 명도소송 소장을 받으면서 권리금도 구제받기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일 차적인 문제는 임대인의 계약갱신 거절 문제인데, 근데 지금 이 을지OB베어 같은 경우는 근 사십 년 가까이 장사를 했던 데이기 때문에 현행 상가법 십 조 이 항에 따른 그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이 적용이 되지 않는 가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갱신 거절에 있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방어책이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고.
오는 이십이일 임대차 분쟁 관련 소송의 최종 선고를 앞두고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대책위원회는 을지 OB베어를 지키기 위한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상가 건물의 임대, 임차인과 임대인의 법률관계에 대한 다툼을 넘어서 오랜 세월 역사적 가치를 일구어온 노포의 보존과 이를 향유할 시민의 권리를 보호하고자 하는 분쟁으로서 단순히 상가임대차법의 조문을 적용하여 결론을 내려서는 아니 되며 법적으로 가능한 모든 해석과 수단을 모색하여 보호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를 활용하여야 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아버지가 그 피땀을 흘려서 일구어놓은, 일구어놓은 삶의 터전을 내가 또 내 아들이 정말 백 년을 이어간다면 우리나라에도 감히 아, 여섯 평 되는 작은 생맥주집이 백 년을, 백 년을 했다. 그 집은 정말 어, 맥주가 맛있는 집으로 유명했다. 아주 간단한 안주가 있었다. 이게 발음이에요.
더불어 대책위는 이같이 오랜 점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개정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알리겠다는 계획입니다. yesTV뉴스 백가혜입니다.